인제군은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해 정주 여건 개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군 유휴지와 폐교를 활용해서 구석구석 활력을 불어넣을 계획이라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임서영 기자가 전합니다.
수색대대와 화생방대대가 있던 십이만여 제곱미터의 넓은 땅. 이천이십칠 년 개통하는 춘천-속초 동서고속화철도 원통역과 차로 불과 십 분 거리입니다. 이곳에 철도 개통 시기에 맞춰 청년과 은퇴자가 모여 사는 주거단지가 들어섭니다. 예상 입주자는 약 삼백 명. 체육시설과 공동 보육시설, 카페 등을 갖춘 상가와 도서관까지 직원은 이곳에 사는 청년들입니다.
저희가 이제 미국 은퇴자 마을하고 그다음에 한국형 은퇴자 마을이라는 그 모델을 좀 따왔고, 편의시설이 이제 어, 복합적으로 이제 어우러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청년들이 일자리를 그 가질 수 있고.
폐분교 자리에 건물 공사가 한창입니다. 주택과 교육장, 실내 축사까지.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마을에 터를 잡은 동물보호 운동가들의 새 보금자리입니다. 주소지를 이전한 청년은 여덟 명, 오 년 이내 청년 인구 오십 명, 관계 인구 오백 명 유입이 목표입니다.
처음에 이제 정착할 수 있는 청년들을 위한 여건이 이번 사업과 이제 분교 이제 건설로 잘 마련이 되는 것 같고, 만약에 없었으면 저희가 과연 마을에 전, 음, 와서 살 수 있었을까.
주민 팔십여 명 남짓이던 마을에도 활기가 돕니다.
저 사람들이 안 왔다라고 하면 젊은 사람 구경도 못 할 뿐더러 애들 구경도 못 하는데 긴급 사항이 발생했을 적에 얼마든지 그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서로.
여기에 마을 주민과 청년들이 신규 청년 정착 지원과 관광객 유치를 위한 체험 휴양 마을을 함께 운영하는 등 지속적인 인구 늘리기를 위해 머리를 맞댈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.